네, 삼성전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이선생입니다. 자, 1월 13일 화요일이고요. 장 마감 이후인데 좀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오늘 가볍게 보합으로 좀 시작을 해줬었어요. 일단은 오늘 굉장히 유의미한 결과값이 하나 있으니까 일단 수급량을 좀 보셔야 되는데, 수급량을 좀 보시면 외인이 지금 4일째 계속해서 물량을 좀 넘기고 있단 말이에요. 개인들에게 물량을 조금씩 넘겨주면서 공포 심리를 좀 새겨주고 있다. 그러니까 개인들은 이걸 주워 담다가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아, 얘네 왜 팔지? 52%의 지분율을 가진 이런 외인이 파는 건 뭔가 다른 의도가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에 약간의 패닉 상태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개인들의 매수세를 보면요. 여기 보시면 조금씩 줄어들고 있어요. 그렇죠? 점차 줄어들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인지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좀 인지를 하셔야 돼요. 정리를 하자면, 자, 52%의 지분율을 가진 집단이 또다시 지분을 늘리기 위한 매도를 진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다 보면 개인들은 어느새 공포 심리로 물들게 되고요. 야, 외인들이 파니까 우리도 팔아야 하지 않을까 하면서 패닉 셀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개인들이 이제 전부 다 팔기 시작했을 때 외인은 혼자 주워 담게 되는 거죠. 자, 삼성전자는 특히 이 외인들의 움직임에 지대한 영향을 받고요. 글로벌 기업답게 외인들이 가장 빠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같은 이런 상승장에 조정이 나오고 이걸 보합으로 끌고 가는 지금의 이 그림은 이평선을 끌어올려주면서 추세선 정리하고 RSI 지수 안정화시키면서 거래량 죽이고 우리가 늘 보던 어떤 상승 추세에 나오는 그런 등락을 만드는 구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자, 지금 전체 물량의 50% 이상이 이 7만 라인, 10만 라인에 있다는 겁니다. 주가가 오르는 이유는 뭐예요? 자, 물량을 내놓지 않고 사람들은 많이 사고 싶어야 하는데 지금 상황이 이 과매수 구간을 지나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사고 싶어하는 구간이라는 거죠. 그러면 어때요? 외인의 입장에서 물량을 모으기가 쉽지 않겠죠. 사람들은 내놓지 않으려 하고 사고 싶어하는 사람은 많으니까. 자, 그런데 그 외인들은 물량을 모으기 위한 수단으로 밸런스를 새로 맞추는 작업, 그러니까 아랫 물량을 위로 끌어올리는 작업을 진행 중인 겁니다. 이게 뭐라고 하냐면 rebalancing이라고 해요. <clears throat> 밸런싱을 새로 맞춘다. 자, 보통 이렇게 과매수 구간이 지속될 때 주가가 오르는 장점이 있죠. 근데 물량을 모으기 힘들다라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외인들의 입장에서는 주가를 어느 정도 좀 내려준 다음에 매도하는 물량을 다시 잡아서 올리는 rebalancing을 진행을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물량이 대부분 이 아래쪽에 몰려있고 이 매물대를 위쪽으로 끌어올리는 작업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지금 주가가 마냥 오르기만 해도 좋은 게 아니라는 소리죠. 그거는 사실 개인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주가가 오르는 그 한계점이 금방 찾아오게 되니까 지금 사람들 인식으로는 20만도 갈 것 같지만 실제로 차트는 그렇게 움직여주지 않는다는 말이죠. 보통 상승 추세가 이렇게 지속될 때는요, 등락을 반복하는데 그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그리고 외인들은 이러한 등락을 이용해서 매매를 지속하면서 수익을 좀 챙겨가는 집단이죠. 올라갈 때 팔고 내려갈 때 사는 이 고저 차이, 즉 차익을 이용한 이익을 실현하는 집단입니다. 쉽게 말하면은 단기 매매를 지속하는 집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개인들은 어떨까요? 이 개인의 경우에는 뭐냐면 외인과 항상 반대되는 포지션에 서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외인이 수익을 벌어들이고 있다. 이러한 구조 속에서는 개인 같은 경우에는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의 주주님들은 어떤 선택을 하느냐? 사놓고 존버를 하는 겁니다. 여기 어디쯤 사서 그냥 존버를 해요. 버티기만 하는 거예요. 흔들기에 이런 흔들기에 당해낼 재간이 없으니까. 그래서 지금 같은 이런 보합세, 이런 조정세에 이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냥 무작정 들어가면 고점에 물리면서 엄청나게 안타까운 상황이 나와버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수익률에서도 분명한 차이가 나게 되겠죠. 수익률의 차이가 개인과 외인 간에 6배에서 7배까지도 차이가 나게 돼요. 이게 보기에는 적어 보이지만 600%에서 700%. 그러니까 만약에 개인이 3% 벌었다. 외인은 15에서 20%. <clears throat> 개인이 만약에 20%의 수익을 냈다. 그러면 외인은 100에서 150%까지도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엄청난 차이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할 때 <clears throat> 개인이지만 개인처럼 움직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우리는 외인을 따라서 외인처럼 외인과 같이 움직여야 한다는 겁니다. 기존 수익의 6배에서 7배를 낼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있는데 이걸 그냥 두고 볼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의 상황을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상황은 이 삼성전자의 신고점을 연일 갱신하면서 천정부지 올라가고 있다가 조정이 나와주고 있어요. 역시나 영원한 상승 추세는 없고 과매수 구간이 길어질수록 한풀 꺾이는 그 구간이 크게 찾아오겠죠. 그리고 외인은 그 기회를 노리고 개인들의 매도세를 기다릴 겁니다. 그래서 오늘까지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을 하면서 한번 조정을 준 거고요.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는 아까 외인을 따라가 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그 타점을 아주 정확히 읽어줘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시기상 그 타점이 보통 외인들이 가장 많이 움직이는 날이 언제일까요? 일주일 중에 수요일입니다. 그리고 가장 가까운 수요일인 1월 14일 수요일, 내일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타점을 잡고 신호를 드리잖아요. 오늘도 신호가 나갔고, 항상 신호를 드릴 때는 방송에서 신호를 드렸었는데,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빠르게 빠르게 대응이 가능하세요. 근데 보통 연락 오시는 분들이 어떤 분들이시냐, 방송을 놓치신 분들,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집에 있더라도 사실 방송 놓칠 수도 있는데, 근데 저는 알려드린다고 알려드렸는데 손실 중이라는 연락이 많이 와요. 그럼 사실 너무 안타깝죠. 그쵸? 근데 그래서 제가 생각을 좀 했는데, 아, 이건 방식이 좀 잘못됐다. 사실 제가 이 방송에 이 시청자 욕심이 나서 좀 그렇게 진행을 했던 건데, 요거는 좀 제가 잘못된 거를 인지를 하고 제가 방식을 좀 바꾸기로 했습니다. 아예 그냥 방송이 아니라 여러분들 제가 숟가락을 들고요, 여러분들 입에 직접 넣어드리기로 했어요. 네, 요 매수 타점이나 매도 타점 요거 제가 방송에서 알려드렸던 건데, 요거를 제가 그냥 문자로 여러분들한테 다이렉트로 직접 보내드릴 거예요. 위에 제 개인 번호 좀 하나 띄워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010-8065-6865. 네, 여기 65가 두 번 들어갑니다. 8065-6865. 여기 번호 제 개인 번호인데 여기로 삼성전자니까 그냥 간단하게만 할게요. 삼전, 삼전 이렇게 두 글자만 딱 보내주시면은 우리 방송 보시는 우리 구독자님이구나 하고 제가 알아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구독자님이라고 제가 따로 저장을 할 겁니다. 저장을 할 거고, 저장한 뒤에 매수 매도 타점 사인 전부 다 잡아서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 좀 맛볼 수 있게 해드릴게요. 아무래도 이게 방송으로만 진행을 하는 것보다는 빨리빨리 여러분들이 피드백 받으실 수 있고, 그리고 또 놓치시는 경우가 좀 많이 줄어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방식을 좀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릴게요. 010-8065-6865.
6865. 네, 요거 8065에 6865 이쪽으로 삼전 이렇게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보내주신 분들 전부 다 구독자님이라고 제가 저장을 한 다음에 매매 타점마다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 신청자분들이 좀 많으시면은 제가 아무래도 한 분 한 분 이렇게 응대하기에는 좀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단체 문자로 좀 보내드릴게요. 단체 문자로 쫙 보내드릴 거니까 굳이 답장은 안 해주셔도 되고요. 기프티콘 보내주시는 분들 좀 많으신데, 네, 요거는 꼭 말씀드려야 해요. 지금 너무 많아요. 네, 너무 많아서 어차피 다 쓰지도 못하니까, 네, 요거는 너무너무 <laughs> 감사하지만, 네, 요거는 마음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가성 바라는 거 없고요. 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냥 제 채널, 지금 보고 계신 이 채널 구독 안 누르셨으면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 그리고 이 영상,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에 좋아요 버튼 있어요. 요거 한 번만 좀 부탁드릴게요. 요 정도는 제가 부탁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면요, 간혹 몇몇 분들이 좀 물어보세요. 야, 너가 주식을 그렇게 잘하면 너 혼자 해먹지 왜 남들 퍼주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제가 이제 지금은 당연히 전업 투자자로 하고 있지만 직장을 다니던 시절에 주식으로 빚이 좀 있었어요. 빚이 한 3억 2천 정도 있었습니다. 3억 정도. 네. 그때는 막 진짜 한강 가야 되나 싶었던 때도 있었어요. 정말 너무 힘들었던 시절인데, 그때 저한테 뭐 주식 투자에 대해서 알려주시거나 뭐 주변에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 물어볼 사람도 없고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고 정말 많이 힘들었던 기억이 아직도 너무 생생하고 되게 많이 서러웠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제가 공부를 시작하고 전업 투자자로 전환하면서 우연한 기회로 이제 이 유튜브라는 거를 시작을 하게 됐어요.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면서 이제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마음의 병도 많이 나았고 금전적으로도 네, 다 나았죠. 이거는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좀 주변을 둘러봤더니 저와 비슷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 분 한 분 좀 이렇게 도와드리다 보니까 지금의 자리까지 오게 됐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이 주식이라는 거 혼자 하면요 정말 너무 외롭고 힘듭니다. 이게 선생님도 필요하고 같이 가는 동료도 필요해요. 그리고 다 같이 해야 재밌기도 하고요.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은 혼자 하지 마세요. 제가 꼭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제가 또 귀한 선물도 하나 가지고 왔어요. <laughs> 네, 요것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선물은요, 이 우리 구독자님들 정말 이 상상도 못할 만큼 엄청난 수익을 가져올 거예요. 제가 한 8개월 정도 좀 지켜본 바이오 종목인데 이렇게 추세 전환하고 엄청난 하락세, 이런 하락세를 그리고 거래량 완전히 잠가버린 뒤에 조금씩 반응 주면서 상승 매집을 좀 진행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또 계속 흔들어주면서 거래량은 계속 또 죽이고 매집을 이어가다가 이제 개미들 여기서 이제 다 털리니까 어떻게 돼요? 이렇게 우횡보를 좀 진행을 해주면서 이 매집을 좀 계속 이어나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쵸? 자, 굉장히 명확하게 보이는 차트인데 왜 제가 이 8개월이나 지켜봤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자, 요 다음 건 이제 인벤티지랩이라는 종목입니다. 비만 치료제 바이오주죠. 자, 근데 모습을 보면 이렇게 단기적으로 거래량을 이렇게 확 늘려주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상승 매집, 상승 매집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을 또 이렇게 죽이면서 어떻게 돼요? 또 하락 매집 다시 하고 다시 한번 흔들면서 거래량 유지시키면서 또다시 상승 매집을 해주고, 개미들 이제 다 털려나간 것 같으니까 어떻게 돼요? 우횡보하면서 거래량 없애고 물량을 끌어모으죠. 자, 이 다음에 이제 어떻게 됐냐면 바로 다음 이 바닥 재매집 이후로 거래량 폭발시키면서 720%가 상승해버립니다. 그리고 바로 물량 털고 나와주는 모습까지. 이게 세력들의 이 투자 방법 중 하나예요. 돈을 절대로 잃을 수가 없다. 근데 이 패턴을 알지 못하면요, 정말 절대로 개인으로 돈을 벌 수가 없어요. 버티질 못하니까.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자, 다음 종목은 ABL 바이오입니다. 역시나 이렇게 거래량을 한 번씩 건드려 주면서 상승 매집, 그리고 하락 매집, 다시 상승 매집, 거래량 터졌죠. 하락 매집 이후에 거래량 폭발시켜 주면서 올라가고 바닥 재매집 한 다음에 503%까지 먹어주는 모습입니다. 자, 이러한 작업들이 이 바이오 섹터에서요. 이 바이오 섹터에서 계속해서 이제 순환하면서 돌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8개월간 지켜봤다고 했잖아요. 이 8개월간 지켜본 결과 이번 차례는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종목이다. 자, 앞서 보여드렸던 이 인벤티지랩이나 ABL바이오보다 이 바닥 매집 기간이 어때요? 엄청 길죠? 거래량은 완전히 바닥 내는 지 오래고, 이거 다음 주면 폭등이거든요. 딱 다음 주에 폭등이다.
매집 기간이 굉장히 기니까 앞선 뭐 720%나 503%보다 훨씬 더 높은 수익률이 나겠죠. 자, 근데 오늘 영상 보신 분들 이런 귀한 선물 받아가시기 전에 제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인지 제가 확인은 해야 되니까 화면에 제가 번호 하나 좀 띄워드릴게요. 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8065에 요 8065에 6865, 네, 여기로 선물 이렇게 두 글자만 딱 보내주세요. 제가 선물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 아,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고마운 구독자님들이구나 하고 해당 종목명과 매수매도 타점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요거 제가 볼 때는요 800% 이상은 갈 것 같은데 세력이 순간 다 빠지면은 우리가 오히려 물릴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막 오르다가 한 번에 확 빠지게 되면 우리가 오히려 이 타점에서 물릴 수가 있으니까 800%까지는 무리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 전부 다 따라오시려면 그냥 안전하게 우리 500% 정도라고 생각하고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괜히 욕심내다가 물리지 마시고 우리 안전하게 500% 정도 딱 먹고 깔끔하게 다음 종목으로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지금 위에 보이는 번호 010-8065-6865, 네, 여기로 선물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고 귀한 선물 받아서 돈 많이 벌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긴 시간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선생이었습니다.